본격 시동 걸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트럼프 취임하는 그 이후에 아마 그때부터가 찐파동이 시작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짜 찐파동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드디어 이제 트럼프가 취임을 했습니다. 트럼프의 이제 취임 연설이 있었고, 제가 이제 어제 영상을 이제 찍고 나서 트럼프의 연설을 이제 좀 풀로 한번 봤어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해서 좀 정리되어 있는 글들도 많이 보고 기사들을 통해서 좀 정리되어 있는 내용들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트럼프가 이제 취임식에서 얘기했던 바들을 토대로 과연 이제 이 경제 상황이라든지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크게 뭐 한 세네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제 성별이라든지 젠더 관련된 문제들도 언급을 하기는 했는데, 사실 우리는 주식 투자자 입장이기 때문에 그러한 여건들, 뭐 어떻게 보면 발언들은 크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고 있진 않아요. 뭐 주식이나 경제에 있어서는. 그래서 저는 이제 주식이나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 그것들을 이제 위주로 크게 한 네다섯 가지 정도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아무래도 어떤 섹터나 종목들은 굉장히 좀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섹터나 종목은 또 생존하고 더 나아가 강력한 슈팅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원전 관련된 종목 상당히 강력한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이것 역시도 결국 이제 트럼프의 목적성 그리고 방향성에 순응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오늘 영상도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시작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몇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기사에서 조금씩 이제 발췌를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좀 보기 쉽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걸 보면서 같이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가장 먼저 이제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국경 보호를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이 아래쪽으로 즉각적으로 이제 군대를 파견하겠다. 그래서 뭐 불법 이민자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범죄자들이 넘어오는 거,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단속하겠다라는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군 투입을 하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 국경 간에 어떻게 보면 지정학적인 긴장감을 불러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물론 아주 필요한 조치이고 해야만 하는 조치라고 보지만, 그로 인한 뭐 어떻게 보면 군사적 긴장감 이런 것들은 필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전쟁이 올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키워드를 통해서 아, 방산 이슈가 좀 나올 수 있겠구나. 원래 이제 미국이 좀 이 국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그동안 너무 느슨한 거 아니냐, 막 불법 이민자들, 범죄자들 다 넘어오는데 저거 좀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은 계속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바로 잡겠다라고 얘기했고 군병력을 투입하겠다라는 얘기까지 한 걸 이제 토대로 봤을 때는 저는 방산 이슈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트럼프가 추가적으로 했던 얘기가 있는데 그게 바로 화성에다가 성조기를 꽂겠다, 미국 국기를 꽂아버리겠다, 이런 발언까지 했죠. 자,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결국 더 나아가서 우주항공까지도 우리가 적극적으로 산업을 육성하겠구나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주항공이라는 게 사실 방산이랑도 많이 교집합이 있거든요. 종목들을 보게 되면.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뭐 방산에도 엮여 있지만 우주항공이랑도 많은 교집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그런 교집합에 해당되는 종목들, 뭐 LIG 넥스원도 해당될 수 있겠고요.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꽤 있겠다. 솔직히 방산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이게 신규 진입을 하기에는 참 애매하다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이긴 한데요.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뭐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마치 조선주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조선주는 너무 좋다고 본다. 갖고 있으면 매도할 필요가 없다. 제가 벌써 작년부터 조선주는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뭐 작년부터가 아니죠. 뭐 한 4, 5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작년에도 계속 말씀드렸고 최근에 올라갈 때도 매도하시면 안 된다. 더 갈 가능성이 높다. 계속 강조드리잖아요. 그런 거 같은 개념이에요. 사실 방산도 이제 조선도 저는 이제 신규 진입은 많이 늦었다고 봐요. 뭐 삼성중공업이나 뭐 몇 개 종목을 제외하면. 그래서 방산도 신규 진입하기 참 부담스러운 시점에 왔다라고 보는데 보유하고 있다면, 수익 중이라면 좀 더 욕심을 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국경보호뿐만 아니라 이제 트럼프의 이제 발언에서 나왔던 이 우주항공, 이 화성 발언, 성조기를 꽂겠다. 이러한 것들을 이제 토대로 봤을 때 방산이라든지 우주항공 쪽 모멘텀을 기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이제 일론 머스크를 전폭적으로 밀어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추진하고 있는 우주항공, 뭐 스페이스X 이런 사업들 역시도 충분히 이제 세계적인 산업 트렌드를 이끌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바이든 정부의 기후 극단주의 정책을 종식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예상할 수 있었던 게 이제 한 50% 정도까지 뭐 전기차 의무화하겠다. 그러니까 이 의무화라는 게 너무 반시장적이라고 이제 판단했던 거예요. 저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거를 의무화하겠다라는 게 뭡니까? 뭐 지원해주겠다? 그러면 거기까지는 뭐 100번 양보해서 그렇다 쳐. 근데 이게 의무화라는 단어가 사실 저는 이 자유시장 경제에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단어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트럼프는 아무래도 이제 또 사업가기도 하고 주식 친화적인 대통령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이제 없앤 걸로 없애겠다라는 이제 얘기가 나온 걸로 보여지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전기차나 배터리는 어쩔 수 없이 타격이 있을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발성이나 뭐 많이 빠졌으니까 또 올라갈 수 있겠다 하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안 간다, 무조건 뭐 못 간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근데 여건이 이렇게 안 좋은 환경이 형성이 됐으니 굳이 2차 전지를 해야 되겠느냐 이거예요. 좋은 거 많은데. 그래서 2차 전지 같은 경우에 뭐 배터리, 뭐 전기차 이런 쪽은 사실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자동차 산업을 다시 적극적으로 회복시켜서 노동자들에게 일자리를 다시 되돌려 줄 것이다. 이런 발언까지 한 거 보면 거기에다 추가적으로 이제 국민들이 소비자들이 자동차를 마음껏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 것이다. 이런 발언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는 그냥 자유롭게 경쟁해라. 솔직히 이게 뭐 전기차를 때리겠다 이런 관점이 아니에요. 제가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도 계속 언급드렸지만 뭐 2차 전지나 전기차를 막 억압하겠다, 탄압하겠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근데 그동안 너무 전기차를 과하게 밀어줬다라는 거거든요. 시장에 맡겨야 하는데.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소비자들이 이제 이런 의무화도 없애버리고 자유롭게 선택하고 자유롭게 경쟁하는 구조로 만들겠다. 이렇게 저는 이제 해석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막 2차 전지에 막 억압이 들어갈 것이다. 뭐 엄청 성장성이 좋은데 그거를 막 찍어 누를 것이다. 이렇게까지 과하게 해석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명료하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일단 지금으로서는 그간에 있었던 혜택을 없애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2차 전지나 전기차가 그간에 부여받고 있었던 프리미엄을 뺏길 가능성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주의하셔야 되겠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기후 관련된 얘기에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저는 2차 전지나 배터리가 좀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거, 이거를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겠다. 찍어 누른다라는 개념보다는 주고 있던 혜택을 없앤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필요한 모든 자원을 사용해서 중요한 인프라를 구축할 것. 제가 최근에도 말씀드렸지만 송유관, 정유관 관련된 철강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원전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렸는데 일단 석유 시추를 매우 이제 많이 진행을 하겠다라는 적극적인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물가를 낮추겠다는 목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트럼프 정권 취임하게 되면 관세라든지 이제 그 재정 적자라든지 이 세금을 들었고 지출, 인프라 정책을 하면서 지출을 늘리는, 그러면 이제 정부가 적자가 나잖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관세까지 물려버리게 되면 전 세계적인 물가가 이제 치솟을 것이다 우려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종식시키는 아주 중요한 발언이었습니다. Baby drill, drill baby drill 이렇게 얘기하면서 굉장하게 이제 뽑아내겠다. 왜냐면 우리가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구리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필연적으로 여러분들 물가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밀접하게 연동이 되어 있어요. 물가랑 유가는 정말 강력한 이 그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유가가 물가를 굉장히 크게 좌지우지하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제 증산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 물가는 아마 필연적으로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간 이제 뭐 석유 전통 에너지들을 이제 줄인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사실상 뭐 친환경 산업들이야 좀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물가도 올라가고 힘들어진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다시 되돌리겠다. 환경에 나쁠지 모르겠지만 일단 물가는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저물가가 결국 기업들이 생산을 해낼 때 비용이 절약되는 효과가 나오고, 그런 옛날에는 50만, 100만 원짜리 물건을 만들 때 50만 원밖에 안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뭐 이제는 한 30만 원밖에 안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20만 원을 절약하죠? 그러면 기업 마진이 20만 원이 더 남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기업들이 나 그냥 마진 10만 원만 추가로 남기고 10만 원을 소비자들에게 할인해 줄래. 그래서 100만 원이 아니라 90만 원에 팔래. 그래도 10만 원이 남으니까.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어떻게 될까요? 10만 원이 싸졌으니까 더 많이 구매합니다. 뭐야, 싸졌네? 구매해야겠다. 옛날엔 비쌌는데 이젠 싸졌잖아. 그러면 이제 소비를 하게 됩니다. 소비가 늘어나면 경기가 활성화됩니다. 기업도 마진이 많이 남고 소비자들은 더 싸게 사고, 그리고 소비가 활성화되고 경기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저물가는 그 자체만으로도 호경기를 불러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유가를 항상 우리 시황을 잡아드릴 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의 이 트럼프 정권 하에서 에너지 비상사태가 선포하고 있는 이 키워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요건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어요. 다 치워버리고서라도 이거 하나는 명심해야 한다. 에너지 비상사태 선포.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얘기가 되는 건 전통 에너지를 이제 뽑아낼 거라는 거, 그 다음에 LNG 패권을 장악할 거라는 거, 그 다음에 원전을 장악할 거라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너지 생산과 사용에 부담을 줄여주겠다. 마음껏 에너지를 생산하고 써라. 싸게 이제 나올 것이다. 엄청나게 생산할 거니까. 그래서 미국 에너지 생산을 활성화할 것이다. 그러면서 동시에 미국의 파리 기후 협약을 재탈퇴했습니다. 이미 그 당일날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상징적이다라고 우리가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노선 정했고 파리 기후 협약 그냥 그 자리에서 탈퇴해버릴 거고, 우리는 석유 무지무지하게 뽑아낼 거고 물가를 미친 듯이 내려버릴 거야. 그로 인해서 엄청난 호경기를 불러올 거야. 다시 돈을 어마무시하게 벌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줄게. 시장 친화적인 대통령이 뭔지 보여줄게. 니네들이 얼마나 더 좋은 환경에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고 더 많이 풍족해질지 기대해라. America Great Again을 지금 실현시키고 있다. 그리고 그런 과정 안에서 미국 우선주의 무역 정책을 펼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관세라는 거를 통해서 이제 많이 불안해하고 있는데 어차피 에너지 비용이 떨어지기 때문에 관세가 이제 부과된다 하더라도 아마 혜택은 있을 것이다. 물가가 전체적으로 떨어지니까. 그걸 관세로서 걷어버리겠다. 약간 이런 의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트럼프가 Drill baby drill, 미국 에너지 수출할 것이다. 그리고 동시에 불법 이민은 즉시 중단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관세 관련해 가지고도 좀 우려가 되고 있는 것도 있잖아요. 국가 에너지 비상사태 선포했고 석유가스 시추를 계속할 거다. 그래서 이제 관세 관련해서 이제 얘기를 보게 되면 그러면 관세 때문에 물가 올라갈 것 같진 않나요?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말한 그대로 됐습니다. 말은 엄청 무섭게 할 것처럼 얘기하지만 실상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세게 하진 않네. 관세를 하기는 하는데 예상보다 덜 매운맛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협상 테이블에 불러오기 위한 카드입니다. 관세라는 거는 물가를 치솟을 정도로 그렇게 하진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대신 거기에서 이제 역행하는 국가들은 진짜 때려버리겠죠. 그래서 중국 관세율을 보니까 한 10% 관세한다 이런 얘기, 뭐 무슨 40% 때려버린다 막 이런 얘기 나오다가 어라 10%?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아니 뭐 부과 안 한 건 아닌데 생각한 거밖에 바뀌네. 내달 1일부터 일단 중국의 10% 관세 부과를 논의하겠다 했는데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막 40%는 아니니까 좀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야, 이 정도면 막 그렇게 심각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 정권 하에서는 물가가 매우 빠르게 안정될 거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 에너지를 매우 공격적으로 생산해내겠다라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봐요. 그럼 거기서 어떤 종목들이 또 수혜를 볼 것이냐? 결국에는 한국 증시도 요동을 치고 있는데 원전이랑 조선이 웃었습니다. 2차 전지가 울었고 어쩔 수 없죠. 뭐 의무화도 폐지하고 그 다음에 파리기후 협약에서 아예 탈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간 주고 있었던 혜택을 이제 없애버렸으니까 사실상 2차 전지는 좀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원전이랑 조선은 이 에너지 패권을 장악한다라는 그 관점에 있어서 상당히 큰 효용을 가져올 수 있겠다는 겁니다. 조선 역시도 저는 더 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앞으로 이제 인프라 정책 그리고 남북경협 관련된 이슈까지도 지속적으로 불러올 가능성이 높아요. 보시게 되면 이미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았습니다. 어디서? 원전에서 팀 코러스라는 얘기로 원전 협력 드라이브를 시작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미국은 에너지 패권을 잡기 위해서 한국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한국의 원전 기업들은 어떻게 될까요? 미국을 등에 업고 어마무시한 성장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이미 매물대 뚫고 급등 시작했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잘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BHI 오늘 신고가 뚫었고요. 급등 나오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 발 빨리 앞서 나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수익 나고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건설기계, 이제 트럼프 정권이 취임하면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올 게 바로 건설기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SY스틸텍 지금 전진건설 로봇 또 상승하고요. 두산밥캣 오늘 또 고점 뚫고 날아가고요. 지금 현대건설기계 매물대 뚫고 급등 시작했고요. 인프라코어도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건설기계 본격 시동 걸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트럼프 취임하는 그 이후에 아마 그때부터가 건설기계 찐파동이 시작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짜 찐파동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주들도 강세를 띠고 있고 원전 역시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이제 비춰봤을 때 인프라 관련된 수혜를 받을 건설기계가 매우 강력한 슈팅, 아직도 안 늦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더 갈 거라고 봅니다. 원전 역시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10년을 내다보는 섹터라고 보고 있고 원전은, 그리고 건설기계는 트럼프 취임 하에서 각종 인프라 정책들을 쏟아낼 것이고 저금리를 유도할 것입니다.
지금 연준에서 트럼프 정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은 재정적자를 유도하고 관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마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유가도 최근에 러시아에서 막 가스관 잠근다 얘기해가지고 공급 쇼크가 나서 좀 올라갔었는데 트럼프가 아, 우리 에너지 어마무시하게 생산할 거야. 그러니까 바로 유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물가도 떨어지게 될 겁니다. 깜짝 놀랬었던 뭐 물가 지표들 어떻게 될까요? 모두 안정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지금 현재 연준에서 핑계를 댔었던, 핑계라고 하긴 그런데요. 명분으로 삼았었던 기준금리 인하를 브레이크 걸었던 요소가 물가가 튈까봐였는데 물가가 튈 일이 이제 희박해졌죠. 관세는 생각보다 약하죠. 시장에서는 막 트럼프가 무슨 40% 관세 때린다, 25% 때린다 이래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어라? 그렇게 적대적인 중국에도 10%? 이게 좀 이상하죠? 제가 말했듯이 입으로는 겁을 주지만 행동은 합리적으로 할 것이다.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를 할 수 있게끔 물가가 튀지 않는 정도 선에서 관세를 만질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딱 그 정도 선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관세가 이제 합리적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유가 그리고 에너지 패권을 장악해 나가면서 굉장히 생산을 많이 하겠다라는 거, 그리고 물가를 낮추겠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이로 인한 물가 하락이 불러올 건 자명합니다. 이제 경제성이 확보될 것이고 기업의 투자가 촉진될 것이고 경기가 살아나게 될 거예요. 그로 인해서 투자 시장으로 돈이 몰리기 시작할 겁니다. 기업들에 투자하려고 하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 과정 안에서 저는 한국 시장 역시도 충분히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더 이상 안전자산에 투자하려고 하는 심리가 많이 위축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공격적인 투자가 이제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 안에서 핵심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들을 우리가 봐야 되겠는데, 역시나 원전과 건설기계, 방산, 조선 이런 섹터들이 가장 먼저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 조선은 이미 많이 날아갔기 때문에 투자하기엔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마린솔루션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또 신고가 쓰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린엔진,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오리엔탈정공 모두 움직이고요. 본행제로 말씀드렸던 엔진 다음에 올라갈 거로 LNG 추진선에서 조선 카테고리 말씀드렸던 동성화인텍 또 신고가, 한국카본 또 신고가, 피팅 3사라고 말씀드렸던 태광 신고가, 성광벤드 신고가, 하이록코리아 신고가 모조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선 그리고 이제 건설기계까지도 반응하기 시작했죠. 현대건설기계는 이제 이 매물대를 뚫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라고 저는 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원전과 건설기계, 조선, 뭐 방산 지금 현재 아마 잘 가고 있을 건데 저는 지금 매도하기엔 너무 아쉽다. 조금 더 탐욕을 부려보셔도 좋지 않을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시점에서 왜 50%의 현금이 중요한지, 왜 100% 현금이 아니라 50%는 투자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100% 현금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이라면 지금의 이 조선, 원전, 건설기계, 인프라 이 수혜를 먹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는 투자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면에 50% 현금은 여전히 저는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 또 수익에 도취돼가지고 아 지금 좋으니까 잘 가는 거에다가 남은 현금도 50% 추매 때려서 오르는 말에 올라타자. 절대 안 됩니다. 이 50% 현금은 급락을 대비한 현금이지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라고 보유해둔 현금이 결코 아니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시장이 여러분들을 밀어준다면 50% 현금 안 써도 그까짓 거 수익 납니다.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는 거, 수익에 도취되면 안 된다는 거 반드시 주의를 드리면서 50% 현금, 지금 시장 분위기 또 좋아지는 것 같으니까 제가 또 악센트 세게 말했다고 와 이제 진짜 부자 될 기회 왔다 해가지고 다 때려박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흥분하게 만들어 놓고 별 갑자기 이상한 돌발악재로 작살을 내는 게 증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은 반드시 보유하시라. 하지만 장기적인 사이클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트럼프 2기 정부에서는 4년 동안 어마무시한 주식시장의 호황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저는 감히 예상해 봅니다. 그건 역시나 이제 저물가 그리고 시장 친화적인 대통령이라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그렇습니다. 자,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투자자 여러분들, 지금의 수익을 즐기시기 바라겠고요. 앞으로 다가올 혹시 올지도 모르는 위기를 냉철하게 여러분들 탐욕에 젖지 않은 상황에서 준비하고 대비할 줄 아는 이성적인 투자자로서 거듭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50%의 현금을 쓸 때가 아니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이성적인 사고를 계속할 수 있고 합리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하단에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다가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습니다. 개인정보 넘길 거 없고요. 비밀번호 없고요. 그냥 클릭해서 들어오셔가지고 도움받아 가시면 됩니다. 시황이랑 기업 분석 자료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뉴스 모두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꼭 오셔서 도움받아 가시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된 트럼프 행정부 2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실현해야 할지 제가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그 특강은 텔레그램 방에 오신 분들에게 한해서만 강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반드시 입장하셔서 특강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매우 빠르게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에 저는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노력할 것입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처음 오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구독과 알람 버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더 돈 되는 정보, 도움되는 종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영상 제작해드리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이나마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계속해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마무시한 부자가 되길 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